조선말 민족운동가였던 서상돈 선생의 고택입니다. 대구에서 시작된 국채보상운동의 주창자 중 한 명인 서상돈 선생은 일제 강점기 일본 빚을 갚기 위한 국채보상운동을 발의한 인물입니다. 대구시가 선생의 생가를 복원하고 국채보상공원을 조성하는 등 그 뜻을 기릴 정도로 대구의 대표적인 독립운동가 중 한 명입니다. 깔끔하게 정비된 고택은 고즈넉한 느낌까지 줍니다. 하지만 선생의 묘소는 전혀 다른 상황입니다. 선생의 묘는 수성구에 있는 천주교 묘역에 있는데 주차장에서 도로가를 따라 걸어야 볼 수 있는 작은 안내판 하나만이 이곳에 선생의 묘소가 있음을 알리고 있습니다. 묘소까지 올라가는 길도 일반 산길과 다르지 않습니다. 미리 관리사무소를 통해 길을 알아두지 않으면 어떤 길로 가야 하는지도 알 수 없습니다. 그나마 관리 인력이 정기적으로 벌초를 하고 있는 것이 전부일 정도입니다.
천주교에서 이제 이 서상 선생님 벌초 누가 하게 되십니까? 거의 천주교에서 이제 이래 알아보면 아무도 저걸 할, 할 사람 없으니까 우리가 하자 이제.
수년 전 대구시가 묘역 관리에 나서려 했던 적도 있지만 사유지라는 점이 걸림돌이었습니다. 최근 들어서야 수성구청에서 선생의 묘역이 있는 곳을 알리기 위한 별도의 안내판을 설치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국채보상운동 기념일을 대구시민의 날로 정하고 기념공원도 만든 대구시. 그 주창자인 서상돈 선생의 묘역을 지금처럼 방치해서는 안 된다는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금수입니다.